깡다니 여러분 반갑습니다. 깡싸부입니다. 또 제가 오늘 아침 일찍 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아침 운동을 하기 위해서겠죠. 아침을 바쁘게 움직일수록 하루가 활기차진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어, 근력 운동 웨이트를 조금 간단하게 하고, 제가 또 하우스 벨트를 또 아이들 가르치다 보니 내 몸으로 만드는 거에 또 꽂혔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let's go! 오늘도 강단 있게 화이팅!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하우스 벨트 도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많은 분들이 제가 하우스 벨트 하는 걸 보고 많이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다시 차근차근 단계별로 잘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려는 이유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함으로써 아이들에게 동기를 또 부여할 수 있고 에너지를 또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예, 벨트를 하다 무릎을 박아본 기억이 있어서 너무 무섭습니다. 그렇지만 해봐야죠. 예찬이가 하우스턴, 예찬이가 몸쓰임에 대해 굉장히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하우스턴을 하면서 어제 스트레스를 받는 모습을 보며 어, 속이 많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달려줘야죠. 아! 아! 약간 회전이 많이 멈추는 느낌이라 이럴 때 온라인 사범님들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 온라인 사범님이 생겨서 너무 든든합니다.
Thank you.
턴 무릎, 아, 턴차기. 저 진짜 실패해도 해보겠습니다. 다시. 남자는 삼세판. 아! 아! 어! 아! 으. 아. 이제 저녁에 또 애들이랑 해봐야겠다.